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제가 오늘은 어, 제가.
제가 맨 처음에 만들었던 유튜브 첫 영상이 삼십만 어, 조회수를 넘어가면서 아, 오늘 기념으로 영상을 만들게요. 정말 어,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시고 격려하는 그런 리플들 많이 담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오늘은 어, 그래서 짧게 감사 메시지 겸 어, 현재 근황을 알려드릴게요. <laughs> 저는 일단 런던이고요. 지난번에 런던에 왔다가 밴쿠버에서 가족여행을 한 이 주 동안 한다고 해서 가족들 다 만나러 밴쿠버에 돌아갔다가 지금 다시 돌아와 있고요. 포르투갈 리스본으로 어, 이민, 이민을 가고 싶어서 어, 지금 그 거주 비자를 신청해 놓은 상황이고 지금 한 한 달쯤 됐는데요. 길게 두 달쯤 걸린다고 해서 한 달 정도만 더 기다리면 어, 받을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고 올해 말에는 음, 해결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어, <laughs> 제가 리스본으로 가고 싶은데 어, 솔직히 말해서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어, 친구들이 많이 어, 몇몇 있어서 이제 주변에서 사람들이 많이 리스본으로 간다는 얘기를 이제 듣고 결정을 했던 거고, 어, 그래서 어, 이주하기 전에 한 번쯤은 가봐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어, 싶어서 일단은 어, 단기로 친구네 집에서 있기로 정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또 다른 데 롱텀으로 한 일 년 정도 어디서 살 수, 살까를 이제 보러 어, 한 몇 주 있다가 포르투갈 리스본에 처음으로 가게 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쉽게도 밴쿠버에 있는 남자친구랑은 어, 이제 어, 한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만났는데 롱디는 제가 원하는 그런 이상적인 연애가 아니었기 때문에 네, 그렇게 좋게 어, 음, 헤어지게 됐고요. 이혼도 잘 해결이 됐고요. 팬데믹 이후로는 처음으로 음, 전 남편을 만나서 어, 캐첩도 하고 <laughs> 너무 서양스럽지 않아요? 아, 뭐 다 서양 사람들이 또 헤어지고 다 이런 식으로 만나지는 않겠지만 어, 아무튼 뭐 만날 일이 있어서 만나긴 했는데 이거는 어, 좀 오늘 말하기 좀 큰 에피소드이기 때문에 다음번에 한번 날을 잡아서 <laughs> 어, 나누기로 할게요. 그리고 어, 제가 진짜 당부하고 싶은 거는 아, 카르마가 있다고 저는 믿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착하게 욕심 안 부리고 정직하게 살면 자기가 이렇게 뿌린 건 언젠가는 다 거둔다고 느끼기 때문에 음, 그만큼 받는 것 같아요. 네, 착하게 <laughs> 살아야 된다고. 착하고 욕심 없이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렇게 이혼도 하고 그러면서 힘든 좀 여정을 걸어나갔고 이겨나갔고 어, 외국에서도 좀 오랫동안 이렇게 살아가면서 배운 것도 많고 커리어 쪽으로는 디자인을 전공을 해서 한 십 년을 넘게 이 분야에서 좀 있다 보니까 큰 회사, 아마존 같은 회사에서도 오랫동안 일한 경력이 있다 보니 어, 멘토링도 하고 어, 사람들을 제가 이제 큰 위치에 있, 아, 그러니까 높은 직위에 있으면서 아, 낮은 그런 주니어 레벨 좀 많이 이렇게 끌어오고 싶다. 좀 많이 내가 배운 것들을 어, 알려주고 싶다. 이래서 멘토링도 많이 했었고 하고 있고 하면서 그렇게 사람들과 제 이야기, 제 경험을 공유한다는 게 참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느껴왔고요. 이제 이혼하고 나서 했던 연애 코치를 하면서는 이제 점점 뭐 코칭에 대해서도 배우고 이런 연애 코칭을 배우면서 이것들이 어떻게 인생에 어떻게 apply가 됐고 또 커리어 쪽으로는 전공적으로는 내가 일적으로 어떻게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배우면서 경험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나누고 싶은데 특히 한국에서는 이런 코칭에 대한 그런 개념이 되게 생소하다고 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에서도 솔직히 이게 되게 흔한 것, 흔한 기회가 아니었고 저도 이제 우연찮게 친구를 통해서 알게 된 코칭을 시작했던 거였고요. 제가 인생에서 배운 것들을 나누기 위해서 이 유튜브도 시작을 했던 거고 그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응원과 그리고 또 자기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서 어, 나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구나, 나, 나처럼 어려운 그런 일들을 거쳐나가고 힘들어하고 그런 사람들이 참 많구나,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제가 배운 것들을 어떻게 더 쓸 수 있고 어떻게 더 공유를 할 수 있을지 어, 고민하다가 이제 코치가 되기 위해서 트레이닝을 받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코칭을 외국인들을 상대로 그리고 한국인을 상대로 이렇게 따로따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코칭에 대해 자세한 내용은 어, 아래 소셜미디어나 링크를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제가 하는 코칭에 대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